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팔십칠 쪽 예레미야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봉독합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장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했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아멘.
예레미야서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한 구절이 무엇이라고 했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심정이 느껴지시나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외치는 예레미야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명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냥 그리스도인이라면 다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공통적으로 갖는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요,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고 돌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세상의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것은 내 안에는 빛도 소금도 없잖아요. 그런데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 하는 것은 너희가 거듭났기 때문이다. 너희 안에 너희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 모습 그대로 그대로 있으면 돼요. 내가 있는 곳에 그리스도인으로 있는 것, 이것이 마치 등대와 같은 것입니다. 내게 허락하신 그 빛을 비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벌어진 수많은 일들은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삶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소금을 잃어버리면 세상은 소금을 잃어버린 그런 상태로 살게 될 테니까요. 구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베드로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한 구절 한 구절에 대단하죠. 근데 이건 이미 구약에 기록된 것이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제가요? 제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제사장이라고요? 그래, 네가. 아니, 제가 어떻게 해요? 무슨 자격으로요? 이런 죄인이요? 제가요? 그래, 네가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요. 네가 보기에 하나도 그럴 수 없지. 맞아. 너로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내가 그렇게 하였느니라. 죄악된 네 속에 누가 들어가 있니? 성령이 너에게 들어갔으니 네가 곧 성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이런 것이에요. 그럴 수 없는 그 일이 내게 일어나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경주는 늘 이것과의 싸움입니다. 나를 바라보느냐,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여기서 결정이 나고 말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면 자꾸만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고 상고하게 되면서 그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있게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 했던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정확하죠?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대하여 그리스도를 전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억지가, 억지가 아니에요. 안전하면 전할, 견딜 수 없는 예레미야 같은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내가 너무 좋아서 그래요. 만나보니까 너무 좋아서 그래요. 너무 행복해서 그래요. 옆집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보라고. 참 좋더라. 이, 이거면 끝납니다. 하나님을 만나보시라고. 하나님이 참 좋아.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했습니다. 순종한다는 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으면 이거예요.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신 거죠. 이거 너를 위해서 지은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 집에 돌아가서 꼭 챙겨 먹어. 이렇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꼭 이거 먹어. 내가 네가 누군지 내가 너무 잘 알잖아. 꼭 이거 꼭꼭 씹어 먹어라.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참 살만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이 참 좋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 우리와 친하고 친밀한 교제를 원하는지, 이 비밀이 내 안의 삶에서 해결이 되면, 이런 관계가 되게 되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나의 친구가 됩니다. 동행하시는 분이 되고요. 그래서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 거잖아요. 누구는 하나님을 친구라고 하고 사실은 다 가르쳐 준 것이죠. 나는 너희에게 놀라운 비밀을, 은밀한 비밀을 가르쳐 주었고 나는 너를 위하여 대신하여 죽기까지 한 친구와 같다. 비밀도 공유하고 생명도 나눌 수 있는, 난 죽을 수 있는 그런 친구와 같다. 나는 너를 지었으니 토기하지, 토기장이와 진흙과 같다. 나는 너를 낳았으니 나는 아버지요 너는 나의 자녀와 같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 상상할 초월하는 복이 임합니다. 그 복은 하나님이 믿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없어야 될 것과 계속해서 마지막까지 붙들어야 될 것을 분별하기 시작해요. 자, 이게 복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갖는 가치를 쫓아 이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는 게 복이 아니라 이미 주신 것을 누리면서 전하는 것이 복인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어져 버립니다. 하나님과의 공의와 자비를 상실하게 돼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없는 세상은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은혜가 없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돼요. 은혜가 없는 교회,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지 않는 교회. 이건 뭐 교회가 아니죠. 각자 옳은 소견대로 살아가는 세상이 되고 맙니다. 오늘 바라보니까 지나가는 사람을 그냥 폭행을 하고도 그냥 화가 나서 그랬다고 하면 끝납니까? 사람을 죽이고도 어떤 느낌인지 느끼고 싶어서 그렇게 했다고 말하면 이게 지옥이 아니고 뭡니까? 공의와 자비가 사라지면 이렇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내버려 두면 그곳이 곧 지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악을 내버려 둔다면 악이 판을 치는 그런 세상이 될 테니까요. 그런데 영적 지도자가 이 일을 게을리하고 죄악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거룩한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예레미야는 지금 심장이 터질 것 같대요. 모든 뼈가 떨리고 취한 사람처럼 포도주에 골아떨어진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이것은 거짓 선지자들의 타락에 마음이 너무 괴롭고 아프고 슬퍼서 견딜 수 없는 마음의 상태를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특히 선지자나 제사장의 그 타락과 범죄가 상식에서 벗어났다는 겁니다. 상식보다도 못, 못한 그런 심각한 상태에 처했다는 거죠. 선지자와 제사장이 이 정도라면 뭐 백성의 상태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니, 아니 백성들을 가르치고 잘 인도해야 될 사람들이 이 정도면 어떻게 인도했는지 어떻게 짝을 이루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사실을 예레미야가 보고 개탄스럽고 또 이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해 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또 두려워서 견딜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지경이 된 것은 무엇보다도 영적 지도자들의 영향이 컸던 거죠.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가장 거룩한 곳, 하나님이 계신 그 땅을 더럽혔으면 끝난 거겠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그 거룩을 가르쳐야 될 이들이 오히려 앞장서서 악을 행하고 있는 격입니다. 그것도 성전에서 악행을 행하고 있으니 말 다 한 거죠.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해야 할 이런 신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있습니다. 성전을 거룩하게 관리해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앞장서서 성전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십사 절입니다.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오늘 말씀 앞서서 십삼 절에 보면 사마리아 선지자들과 비교해서 말하고 있어요. 사마리아 선지자는 왜 또 뭔가, 예루살렘 선지자는 뭔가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 이 두 개를 나누어서 빗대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북이스라엘은 이때로부터 백여 년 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했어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선지자들보다 더 악하게 지금 이 일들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선지자들은 하나님도 믿고 바알신도 믿고 하는 하나님을 망령되게 일컬었어요. 어떻게 죽은 것과 살아있는 것이 같을 수가 있겠느냐? 어떻게 만든 것과 스스로 있는 분이 같을 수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사마리아 선지자들은 그저 잘 혼합해서 하나님도 믿고 우상도 믿고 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북이스라엘에 의해서 멸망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예루살렘의 선지자들이 하는 행위가 똑같다는 거죠. 아니, 더하다는 거죠. 아니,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아야지 너희는 이들보다 더 악하게 하는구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영적 간음에 빠졌습니다. 배교하고 우상을 섬기고 종교 다원주의에 빠졌다는 이야기겠죠. 진리의 길을 흐르게 하는 자들이 거짓말을 행하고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들을 보라, 이들이 마치 소돔과 고모라와 같구나. 소돔이 어떻게 멸망했습니까? 불덩이들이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롯의 아내가 거기서 나오면서 뒤를 보지 말고 가라고 했을 때 뒤를 보다가 소돔 기둥이 되었던 그 사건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이 그와 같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부패한 예루살렘, 그 이유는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악이 예루살렘에 가득하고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 이 퍼지게 한 사람들이 영적 지도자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에게 쓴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먹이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앞으로 임할 심판에 대한 경고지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어디로부터 나온 거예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가장 두려운 겁니다. 가장 분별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전하는 자는 자신의 마음의 감동이 곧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 알고 자신이 생각하는 그 느낌이 하나님의 계시인 줄 알고 또 말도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입니다. 들으십시오라고 하면 또 그대로 듣습니다. 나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주어졌습니다. 주어진 말씀을 들으려고 보려고 하는 것이 영적으로 게으름에 빠지게 되면 놀랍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신의 감동이 하나님이 주신 감동인 것처럼, 물론 하나님이 주신 감동일 때가 있어요. 그것을 기록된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해야만 합니다. 왜 그래요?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이성이 아직 온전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듣고 싶은 것을 듣고 싶어 하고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내가 듣고자 했던 그 메시지가 나에게 들린다면 그거를 확 붙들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 붙들게 되는 것이죠. 근데 차분히 앉아서 이것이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가를 생각하게 되면 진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따로 있을 수 있어요. 언제 이걸 알게 되냐면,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 묵상은 오늘은 어디를 볼까 하고 딱 펴서 보면서 내 눈에 들어오고 내 마음에 와닿는 대로만 뽑아 먹으면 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주어진 말씀을 본다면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받을 수 있어요.
예레미야와 같은 이 말씀, 요한계시록과 같은 이 말씀, 족보가 계속 흐르는 이 말씀을 보는 건 쉽지가 않아요. 저 역시 설교를 하는 거 쉽지가 않아요. 듣는 여러분도 쉽지가 않을 수 있어요. 우리 목사님은 언제까지 예레미야를 하시려고 그럴까? 근데 한번 생각해 봐요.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주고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무려 삼백 번이 넘는 그 말씀이 기록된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일까라고 궁리하고 몸을 꿈틀거리며 심령을 낮게 하고 주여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라고 간절히 구하게 된다면 이건 선지자도 선지자와 함께하는 백성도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이런 말을 하실까라고 한다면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기 위하여서 산 소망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작정을 한 거야. 제도적으로. 목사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설교하지 않는다. 원하는 대로 본문을 정하지 않는다. 이미 본문은 정해져 있고 그 본문도 아주 괴로운 심정으로 아, 이 말씀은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에 굴르면서 어, 묵상을 하고 성도도 같이 이미 오픈된 그 말씀을 보고 아니 주일 설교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그럼 다음 주에는 무슨 설교 하겠구나. 그럼 그 본문을 또 읽고 또 읽고 안 그러면 아예 창세기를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창세기가 내년까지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오 년. 해마다 보니까 열 장씩 진도가 나갔더군요. 그 열 장 정도씩. 참 기쁩니다. 이렇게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가지 않으면 불평이 생깁니다. 지겨워지죠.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죠. 하나님의 말씀이 지겨워집니다. 그럴 수 있어요. 믿음이 다르고 상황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함께 가봐요. 여기에 진주가 담겨 있어요. 보화가 담겨 있어요. 이게 정말 생명이 달려 있어요. 안 그러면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 되고 말아요. 자기 마음대로. 그리고 말하는 자나 듣는 자가 짝을 이루고 춤을 추며 뛰기 시작하고 감동 속에 받았다고 생각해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 그 시내산 아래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이 교회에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우리를 구원하는 주가 여기 있다고 그러면서 춤을 추고 찬양을 하고 경배하는 그 모습 모르고 있었죠? 근데 모세의 눈에는 확연하게 들어온 거예요.
어찌어찌 이런 일을 행하느냐고. 아래 세상에서는 어때요? 이게 옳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오, 그래. 이 금송아지가 바로 우리를 인도한 하나님이지. 그리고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춤을 추고 있으니 그들에게 이게 감동이 밀려오는 거예요. 진짜 그렇습니다. 자원하여서 그렇게 한 겁니다. 자원하여서 금부추를 가져다 놓고 자원하여서 찬양하면서 열광을 하는 것이죠. 막 부흥 집회가 일어난 거예요. 근데 누구의 눈에 보기에는, 모세의 눈에 보기에는 민망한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아니, 그 전에 하나님의 눈이 보이기에. 그래서 모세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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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야. 내려가 봐라. 그들은 진심이었겠죠. 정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었겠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건 내가 아니라고. 하나님이 인정하잖아요. 이게 해답 아닐까요? 하나님이 아니래요. 그냥 아니래요. 그 길은 아니래요. 아, 왜요? 하나님 잘 생각해 보세요. 아, 하나님도 연세가 드시니, 드시니 눈이 좀 어두워졌네요. 이거는 제가 여러 번 다니던 길입니다. 여러 번 해본 일입니다. 그거 아니라니까. 아, 기다려봐요. 어떻게 되는지. 영이 깨어있다는 건 이런 것입니다. 영이 죽으면 앞에 있는 목사나 듣는 성도나 똑같아지게 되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말씀은 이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라는 명백한 증거는요, 그의 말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그의 마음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런 말씀이 없어요. 그가 전하는 그런 천국이 없어요. 그가 전하는 그런 심판이 없어요. 그가 전하는 그 예언이 없습니다. 어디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없는데 내가 좋아하는 것이니까 아멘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열광하니까 또 그것을 전하는 거예요. 이단이 그런 것입니다. 열광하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이 없다. 우리에게는 훤히 보이는 것을 그들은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을 위장하기 위해서 진짜보다 더 진짜처럼 말합니다. 아, 여기는 감동이 있다. 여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제가 이단들하고 이야기해보니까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당신은 성경을 보면서 묵상하고 막 공부하면서 전하지, 우리 교주는, 우리 교주라고도 안 하죠. 우리 선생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아서 설교를 한다고. 그가 쓴 설교문은 영, 영, 영 뭐라고 하더니 그걸 잊어버렸네요. 영서, 영서, 고마워요. 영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서가 어디 있습니까? 영서가. 자기만 알아보는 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 선생님은 이런 분이다 라고 말하죠. 그런 것에 현혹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이 행동을 해야만 합니다. 성경을 보셔야 해요. 그리고 성경의 그 권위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말씀을 전하는 목사도 엎드리고 말씀을 듣는 성도도 엎드리고, 그러면 진짜 춤이 일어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율법이 들어오자 뭐 그냥 체면이고 뭐고 상관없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춤을 추며 뜀을 뛰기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하면서 일어나는 우리에게 증거가 하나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설득하는데 내가 설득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설득이 돼요. 아, 맞아, 이래요. 하나님이 정말 옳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세상입니다. 내가 설득당합니다. 이렇게 설득이 된 것이 바로 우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그래요. 구원자 예수님 바로 이런 분입니다. 바로 이렇게 살아야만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비전입니다. 이렇게 설득되고 확신 있게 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주 즐거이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새벽 이 시간 이 말씀을 붙들면서 자기의 마음대로 전하고 자기의 마음대로 듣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하나님의 주심으로 받아서 아, 이 생명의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이런 것이구나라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아버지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보면 딱 사모함과 겸손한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보이죠. 또 내가 알아야 할 말씀을 깨닫게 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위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꾸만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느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둔갑시켜버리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말씀들이 퍼지고 있는 이때에 오히려 다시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을 쫓아 그 안에 기록된 어마어마한 보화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보화들을 캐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심령의 밭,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밭이라고 했습니다. 가장 좋은 밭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의 마음의 밭이, 이 심령의 밭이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